일단 빼서 빼서 한쪽에 놔두고.
국내 유일 침하되고 옹벽이 기울어진
그러니까 일단 빼서 한쪽에 놔두고 다음에 생각.
옹벽을 원래대로 세우는 국내 유일 특수 옹벽 구조보강사업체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옹벽이 침하되고 옹벽이 기울어진 옹벽을 원래대로 세우는 국내 유일 주식회사 샘코리아에서 학교 옹벽 균열 침하되고 기울어진 옹벽 세우는 공사입니다.
그리고 반은 여기다 놔두면 될 것 같아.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 옹벽 균열 붕괴, 침하, 기울어진 옹벽 세우는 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